어버이날을 맞아 가족 없이 혼자 거주하는 노인들을 공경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늘 독거노인 이백 명을 초청해 어버이날 효사랑 큰잔치를 개최했습니다. 사진 촬영, 네일아트, 안마해 드리기 등 자원봉사자들이 자녀를 대신해 따뜻한 사랑을 전달했습니다. 혼자 지내는 날이 많았지만 오늘은 함께 어울려 손도 잡고 손자 손녀 같은 어린아이들의 재롱잔치를 보니 얼굴엔 어느새 기쁨이 가득합니다. 어르신들에겐 이들의 손길이 그저 고맙고 기쁠 따름입니다.
진짜 이런 호강 못 받았어요. 감사하게 받았어요. 진짜.
오랜만에 달아보는 카네이션, 고마움의 눈물이 흐릅니다. 외롭게 혼자 생활하는 독거노인은 전국적으로 백이십오만 명에 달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정부의 지원으로는 한계가 있어 기업과 단체의 참여를 받아 독거노인 사랑잇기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외롭지 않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와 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주변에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는 따뜻한 관심이 필요할 때입니다. 천지티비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